하루 1분 이 운동을 하면 허리 골반 통증이 사라집니다. 바닥에 누워 한쪽 다리를 세우고 반대쪽 다리에 발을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. 그 다음 좌우로 다리를 움직이면서 엉덩이 한쪽을 바닥에서 띄워주세요. 무릎을 세운 쪽 엉덩이가 들릴 땐 서혜부가 스트레칭되고 반대쪽 엉덩이가 들릴 땐 허리와 엉덩이가 스트레칭됩니다. 하체 피로 푸는데 이만한 운동도 없으니 양쪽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주세요. 하루 1분 이 운동을 하면 거북목, 굽은 등 사라집니다. 벽에서 한 발자국 떨어져 마주보고 선 상태에서 손을 벽에 대주세요. 엉덩이를 뒤로 빼고 가슴을 아래로 내리면서 등을 스트레칭해줍니다. 이때 시선을 위로 향하면서 턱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주세요. 목 중간과 날개뼈 아래쪽에 힘이 들어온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. 하루 1분 이 운동을 하면 어깨, 등, 허리 통증이 사라집니다. 바닥에 누워 한쪽 다리를 무릎 안쪽이 바닥에 닿게끔 쓰러뜨린 후 반대발로 고정시켜주세요. 그런 다음 팔로 바닥을 쓸며 원을 크게 그리는데 이때 몸통도 자연스럽게 움직여주면 어깨, 등, 허리가 엄청 가벼워지면서 한결 주무시기 편해지실 거예요. 취침 전 혹은 기상 후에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. 하루 1분 이 운동을 하면 뱃살, 허리, 골반 통증이 사라집니다. 바닥에 허리를 곧게 펴고 양 다리를 쭉 뻗어 앉아주세요. 팔을 흔들면서 양쪽 엉덩이를 이용해서 앞, 뒤로 움직여주세요. 엉덩이 걷기 동작은 골반 주변 근육이 골고루 쓰이면서 틀어진 골반도 개선되어 허리 라인이 달라지고 코어, 허벅지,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여 허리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동작입니다. 허리를 곧게 피는 게 힘드신 분들은 팔을 만세해서 진행해보세요. 하루 1분 이 운동을 하면 고관절과 허리 통증이 사라집니다. 옆으로 누워 아래쪽 다리 살짝 구부리고 그 위에 반대쪽 발바닥을 허벅지 위에 고정해주세요. 손으로 무릎을 내렸다 올리면서 발바닥은 아래 허벅지 누르는 힘 유지해주세요. 허벅지 안쪽 근육과 측면 엉덩이를 스트레칭해줘서 하체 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틀어진 골반 교정에도 좋습니다.